조선 후기의 대표적 실학자 박제가는 시대를 앞서간 사상가이자 개혁가였습니다. 그의 사상은 단순한 학문적 주장에 그치지 않고 백성의 삶을 실질적으로 변화시키려는 치열한 고민에서 출발했습니다. 그가 남긴 말, 북학은 곧 백성의 삶을 바꾸는 길이다는 바로 이런 실학 정신을 압축한 선언이었습니다. 박제가는 청나라를 직접 방문하며 선진 문물과 상업, 기술, 생활문화를 접했습니다. 그는 이를 조선에 적극적으로 도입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당시 조선은 성리학적 관념에 갇혀 변화에 소극적이었고 백성들은 가난과 고단함 속에 신음하고 있었습니다. 박제가는 현실을 직시하며 학문은 탁상공론이 아니라 백성의 삶을 개선하는 실용적 도구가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저서 북학의에서 당시 청나라의 상업, 교역, 소비 문화를 소개하며 조선의 낙후된 경제구조를 비판했습니다. 단순히 북학을 따르자는 외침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어떤 기술과 제도, 문화가 백성들의 삶을 윤택하게 만들 수 있는지를 제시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학문적 호기심이 아니라 백성들의 삶을 구체적으로 변화시키려는 실천적 의지였습니다. 북학은 곧 백성의 삶을 바꾸는 길이다라는 그의 생각은 백성을 외면한 권력과 학문을 정면으로 비판하는 선언이기도 했습니다. 당시 많은 보수적 학자들은 박제가를 이단시했지만 그는 굴하지 않았습니다. 진정한 학문은 나라와 백성을 위한 것이라는 신념이 그의 삶과 사상에 일관되게 흐르고 있었습니다. 오늘날에도 그의 사상은 여전히 울림을 줍니다. 학문과 지식은 결국 사람들을 이롭게 해야 하며 사회의 변화를 이끌어야 한다는 그의 신념은 현대 사회에서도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더 나은 삶을 위해 학문과 문화를 수용해야 한다는 북학 정신은 지금도 우리에게 깊은 영감을 줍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